사십육 문. 무엇이 제일 계명에서 요구됩니까? 답. 제일 계명은 우리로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참된 하나님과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인정하라는 것을, 그리고 거기에 맞게 그분을 경배하고 영화롭게 해야 한다는 것을 요구합니다. 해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능력을 빌려 다른 사람들과의 경쟁에서 이기는 사람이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의 목표와 원리는 이 땅에서 더 많은 재산이나 높은 신분, 강한 권력을 얻는 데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참된 신앙은 나의 소유와 신분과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줄 알고 겸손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분명한 장점이 있더라도 교만하지 말고 그 장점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영화롭게 하는 것은 뜨거운 찬양이나 특정 문구를 반복하는 것으로 되지 않습니다. 다른 모든 것보다 하나님을 소중하게 여기는 중심이 중요합니다. 기독교를 통해 더 부자가 되고 더 높은 신분과 권력을 얻으려는 것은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여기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참된 경배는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으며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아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하게 여기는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입니다. 참된 경건자는 탐욕을 물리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오직 영생을 취하려고 합니다. 신자는 이것이 아닌 다른 무엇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십니다. 소요리 문답의 일 문은 사람의 주요한 목적이 영원토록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만이 유일한 자존자이시고 모든 것의 근원과 원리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이 존재하는 것은 없습니다. 태양이 없어지면 지구에 도달하는 빛과 열도 사라져 지구상의 모든 생물은 멸종할 뿐더러 태양계의 중력장이 무너지면서 지구 자체가 존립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보통 사람들은 태양의 존재를 특별히 인식하거나 고마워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없다면 인간의 존재 자체가 불가능한데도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거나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특별 계시를 인식하는 신자들은 사람의 주요한 목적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원토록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사람만이 진정한 삶의 기쁨과 즐거움을 느끼며 하나님께서 만드신 유무형의 대상들을 누립니다. 일 계명은 일 계명이 요구하는 바와 반대되는 것을 금지합니다. 그래서 일 계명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참된 하나님임을 부인하거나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영화롭게 하지 않는 것, 그분에게 합당한 경배와 영광을 다른 피조물이나 천사나 천주교에서 지칭하는 성인에게 주는 것을 금합니다. 따라서 다른 피조물을 자존자, 창조자, 섭리자로 인정하면 안 됩니다. 어떤 피조물도 존재와 생명의 근원이 될 수는 없습니다.
피조물은 아무리 뛰어나도 피조물에 지나지 않음을 알고 오직 하나님께 합당한 경배와 영광을 드려야 합니다. 소요리문답 사십팔 문은 일 계명에서 내 앞에 라는 단어가 특별히 무엇을 가르치는지 묻습니다. 일 계명은 영어로 Thou shalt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인데 개역개정 성경은 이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번역했습니다. Before me에 나 외에는 이라는 의미를 담은 것인데 단순히 내 앞에 라고 번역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내 앞에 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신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엘리야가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들과 대결을 펼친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제단에 불이 내리는 것으로 여호와 하나님과 바알 중 누가 진짜 하나님인지를 가리는 대결에서 바알 선지자들은 미친 듯이 떠들면서 칼과 창으로 자기 몸을 훼손하며 신을 찾았습니다. 그래도 별 응답이 없자 엘리야는 그들의 신이 묵상 중이거나 잠깐 나갔거나 잠들었을 수 있겠다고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광대하시고 영원하시고 전지하셔서 보지 못하거나 놓치시는 것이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다른 가짜 신에게 존재와 생명과 영광과 경배를 돌리는 일을 보시면 얼마나 불쾌하시겠습니까? 십계명의 제일 계명은 내 앞에 라는 단어를 집어넣어 모든 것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어떤 다른 신을 참된 신으로 여기는 모든 죄를 주목하시고 매우 불쾌하게 여기신다는 사실을 특별하게 가르칩니다. 하나님께서는 실로 이 땅 위의 모든 피조물이 행하는 바를 전부 보십니다. 우리 신자들은 이 사실에 더욱 주의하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자존과 창조와 섭리의 영예를 돌리는 죄를 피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죄를 눈여겨보실 뿐 아니라 매우 불쾌해 하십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